오, 외장 그래픽 카드를 탑재했는데 1.6kg밖에 안 된다고? 야, 얇고 가볍네? 안녕하세요, 테크유튜브 꿀단지PD입니다. 여러분은 노트북을 고를 때 어떤 요소를 중요시하나요? 얇고 가벼운 녀석을 찾다 보면 성능이 불만족스럽고, 성능이 괜찮다 싶으면 무게나 두께가 뭔가 마음에 들지 않아요. 간혹 가볍고 얇으면서 성능도 좋은 녀석을 찾으면 가격이 비싸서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두께와 무게, 성능, 가격을 모두 100% 만족시킬 수는 없지만 각각의 요소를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노트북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소개하는 노트북은 MSI에서 나온 PS63 모던 8RC i7 모델인데요. PS63 모던 시리즈는 뒤에 8M이 붙으면 그래픽카드가 없는 모델도 있고, 8SC가 붙으면 최근에 나온 GTX 1650이 탑재된 모델도 있습니다. RC가 붙으면 바로 이 녀석인데 GTX 1050 MaxQ가 탑재되어 있죠. 이 노트북은 기존에 MSI가 가지고 있던 노트북과는 분명히 다른 느낌입니다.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 붉은색 포인트도 없어요. MSI 하면 붉은색을 가장 먼저 떠올리게 되는데 이 녀석은 푸른색 포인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전체적으로 어떤 형태를 가지고 있는지 살펴볼게요. 펼쳤을 때 각도는 이 정도가 되고, 네, 뭐 이런 느낌으로 생겼어요. 디자인은 정말 심플합니다. 정면에서 봐도 로고 이외에 특별한 포인트는 없고요. 모서리마다 블루 다이아몬드 커팅이 들어가 있습니다. 뒤집어서 보면 발열 처리를 위한 방열구가 이 정도 들어가 있고, 양 사이드에 2W짜리 스피커가 각각 하나씩 총 2개가 있습니다. 역시나 모서리에는 블루 다이아몬드 커팅이 들어가 있어요. 우측면에는 2개의 USB 단자와 마이크로 SD카드 슬롯이 있습니다. 좌측면에는 전원 단자, HDMI, USB-C 타입, 일반 USB, 오디오 단자가 있어요. 뒤쪽 힌지가 있는 부분 양쪽으로는 방열구가 있습니다. PS63 모던 8RC i7 모델의 스펙을 정리해보면 8세대 i7 8565U CPU, 지포스의 GTX 1050 MaxQ GPU, 8기가 램, 256기가 SSD를 기본으로 하는데 SSD 즉 저장 공간과 램은 슬롯이 2개씩 있어서 확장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외장 그래픽카드를 탑재하고도 무게와 두께가 상당히 준수한 편인데 저장 공간과 메모리 슬롯이 2개씩 있어서 확장성이 용이하다는 것은 굉장한 강점입니다. 그리고 MSI 하면 다소 탱크 같은 전원 어댑터를 먼저 떠올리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이 녀석의 어댑터는 상당히 작아졌습니다. 휴대성을 강조한 녀석인 만큼 어댑터도 크기를 많이 줄였는데요. 상당히 만족스러워요. 더해서 배터리도 82Wh가 탑재되어서 상당히 고용량입니다. 노트북을 열어보면 백라이트를 지원하는 키보드를 만날 수가 있는데 얇은 두께 때문인지 약간 가볍다는 느낌이 들기는 합니다. 그래도 실제 타이핑을 해보면 타건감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고요. 그냥 평균적인 수준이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키보드 아래는 커다란 터치패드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다른 노트북에서는 볼 수 없는 큰 터치패드고요. 좌측 상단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커다란 터치패드는 제스처 기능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손가락 두 개를 이용해서 동시에 터치를 하면 마우스 우클릭의 효과를 낼 수가 있고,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스크롤을 하거나 줌인아웃을 하는 게 가능합니다. 세 손가락을 이용해서 터치를 하면 윈도우 검색창이 나오고, 세 손가락으로 드래그를 하듯이 긁어주면 멀티태스킹 창을 띄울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손가락을 동시에 터치하면 액션 센터를 열 수가 있어요. 이 노트북은 15.6인치 FHD 해상도를 지원하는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는데, 베젤이 좌우는 물론이고 상단도 상당히 얇은 편이라서 만족스럽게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IPS 패널을 사용해서 시야각이 좋은 편인데 이렇게 노트북을 돌려봐도 화면이 잘 보입니다. 이 노트북은 휴대성을 염두한 모델이라서 게이밍 전용으로 구매하는 분들은 없을 텐데요. 그래도 배틀그라운드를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프레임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체크를 해볼게요. 지금 중간 옵션으로 배틀그라운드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움직임 자체는 부드럽고 커다란 버퍼링이나 어떤 문제점은 없습니다. 프레임과 온도를 확인해보면 프레임은 중간 옵션에서 45프레임 내외 정도가 찍히고 있고, 온도는 CPU와 GPU 중에서 GPU는 60도대를 유지하면서 상당히 양호한 편인데 CPU는 90도를 살짝 넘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쿨러 부스트 모드를 켠 상태고요. 약간 뜨거운 감이 있기는 해요. 그런데 게임을 하는 데는 크게 지장 있는 수준은 아닙니다. 옵션을 조금 올려서 울트라 모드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울트라 모드로 환경 설정을 바꿨고, 울트라 모드로 바꾸니까 지금 프레임이 40프레임 밑으로 떨어져서 35프레임에서 40프레임 사이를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온도는 비슷합니다. GPU가 65도 내외를 유지하고 있고 CPU는 조금 높아서 90도에서 95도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데, 온도에 민감하신 분들은 조금 뜨겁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배틀그라운드는 사격을 조금 많이 하면 프레임이 조금 더 떨어지는데요. 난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울트라 모드 상태에서 난사를 하고 있고요. 역시나 프레임이 40프레임에서 45프레임까지 넘어갔다가도 사격을 많이 하니까 프레임이 30프레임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울트라 모드일 때 한 35프레임에서 45프레임 정도를 유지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PC 성능을 확인할 때 3D마크의 파스 점수를 많이 사용하는데요. 저 역시 파스 점수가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파스 점수가 나왔는데요. 그래픽 스코어는 6079점, 피지컬 스코어는 8837점이 나왔는데 이 정도면 충분히 준수한 수준이죠. GTX 1050 MaxQ에 딱 맞는 점수가 나왔다고 할 수가 있어요. MSI 하면 드래곤 센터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데 PS 라인업에는 크리에이터 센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크리에이터 센터를 켜보면 가장 먼저 작성자 모드를 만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는 노트북에 설치된 각종 그래픽과 관련된 프로그램을 등록해 둘 수가 있는데, 화면에 보는 것처럼 어도비 프리미어 프로나 애프터 이펙트 등을 설치해 두면 이렇게 apply를 통해서 최적화를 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Applied에 올라가 있으면 각각의 프로그램을 사용할 때 가장 좋은 성능을 낼 수 있도록 노트북이 알아서 움직여요. 그리고 시스템 모니터에 가서 노트북의 상태를 전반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 시스템 튜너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성능을 사용자 시나리오에 저장해 두고 컨트롤 F1, F2, F3를 이용해서 마음껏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PS63 모던 8RC는 디스플레이를 조금 더 잘 쓸 수 있는 True Color 기능이 있는데요. True Color를 켜고 자신이 원하는 모드로 바꾸면 색감이 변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각의 모드에서 세부 설정도 할 수가 있어요. 특히 디자이너 모드에 들어가면 밝기 대비, 감마 값 등 모든 값을 굉장히 세부적으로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 녀석은 무게가 1.6kg 밖에 되지 않아요. 외장 그래픽카드를 탑재했는데도 상당히 가벼운 무게고요. 두께도 15.9mm로 상당히 얇은 편입니다. 가방이나 서류 가방 등에 넣었을 때 부담스럽지 않아요. 이 노트북은 시장에서 130, 40만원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지금까지 살펴본 성능이나 휴대성과 함께 생각해보면 어느 한 요소가 극강으로 좋지는 않죠. 하지만 성능, 휴대성, 가격까지 세 가지 요소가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힌 노트북이다라고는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즉, 이동이 굉장히 잦으면서도 어느 정도 고성능을 필요로 하는 업무용이나 크리에이터용으로 굉장히 적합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가끔은 쾌적한 수준은 아니지만 게임도 어느 정도는 즐길 수가 있어요. MSI에서 나온 PS63 모던 8RC i7 노트북에 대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나요? 빠른 테크 정보와 특이한 실험이 있는 꿀단지TV를 계속 만나보세요. 이미 눌렀다고요? 감사합니다.